앞서 사도 바울은 유대인의 시조인 아브라함을 예로 들면서 율법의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게 되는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10절부터는 믿음으로 말미암은 아브라함과 대조되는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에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바울은 10절에서 신명기 27장 26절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신명기 27장 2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율법의 말씀을 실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아멘. 여기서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롭게 되기 위하여 율법을 지키려고 힘쓰는 자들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열심히 율법을 붙들고 율법을 지키기 위해 힘쓴다고 하더라도 그들은 결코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율법을 하나도 빠짐없이 온전히 지키라고 명령하시는데 그 모든 명령을 항상 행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십계명 중에 단 한 가지 조항만 어겨도 그 사람은 하나님의 율법을 범한 것입니다. 수백 개가 넘는 율법의 조항 중에 딱 하나만 어겼다고 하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일들을 행하지 않는다고 해서 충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것을 온전히 지켜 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14문에서는 죄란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고 이렇게 답합니다. 죄란 하나님의 율법을 조금이라도 부족하게 지키거나 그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율법을 어기는 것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명령을 수행하는 데 있어 조금이라도 부족하다면 그 사람은 죄를 지은 것이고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놓이게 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4장 17절에서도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결국 율법을 의지하여 율법의 기준으로 하나님 앞에 선다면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는 것입니다. 죄로 말미암아 부패하고 타락한 인간은 그 누구도 율법을 온전하게 지킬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율법을 의지하며 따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 아래 놓이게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11절 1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우리 앞에 주어진 길은 율법을 온전히 지켜서 살던지 아니면 우리를 위해 우리를 대신해 하나님의 모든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믿고 의지해서 살 것인지 둘 중 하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18장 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규례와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분명 하나님의 율법을 선과 악의 기준으로 마지막 날 모든 것에 옳고 그름을 가르는 기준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율법을 하나도 빠짐없이 온전히 지키는 자는 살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죄인이기에 그 누구도 율법을 따라 의를 얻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남은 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는 길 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하박국 2장 4절을 인용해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고 말합니다. 이어서 13절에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의미에 대해 설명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아멘. 여기서 바울은 신명기 21장 23절을 인용합니다. 구약시대에 나무에 달려 죽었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었다는 표시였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에서 바울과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나무에 달려 죽은 것으로 표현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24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율법을 지키지 못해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와 저주 아래 놓여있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가 받아야 하는 율법의 저주를 십자가에서 대신 받으심으로써 우리에게 임할 저주를 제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14절에서 이를 통해 우리가 무엇을 얻게 되었는지 말합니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진노와 저주의 죽음을 죽으심으로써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모든 복을 받게 되었고 약속하신 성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오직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그 영광스러운 부활을 믿는 자들은 참된 구원과 영원한 축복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복을 아브라함의 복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받은 복이 무엇인지 알기 위해서는 아브라함이 받은 복이 무엇인지를 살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브라함의 크고 강력한 의지에서 나왔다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믿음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여호수아 24장에 따르면 아브라함은 우상숭배자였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복으로 약속의 땅인 가나안으로 부르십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가나안에 잠깐 있다가 애굽으로 내려가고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연약한 모습을 계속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붙들어 주시고 인내하시며 보호하시고 인도하십니다. 아브라함에게 많은 재물의 축복을 내리시기도 하고 전쟁에서 승리하도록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15장 1절에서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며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자녀를 약속하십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었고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아브라함의 의로 여기셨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갈이라는 첩을 취하여 이스마엘을 낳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거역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인내하시며 아브라함을 끝까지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할례를 주시고 친히 만나서 의논해 주시고 아브라함 때문에 소돔에서 조카 롯을 꺼내주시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약속하신 대로 이삭을 낳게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창세기 22장에 가면 우리는 아브라함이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는 장면을 만나게 됩니다. 이 사건에서 절정에 다다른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이 과정을 통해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믿음은 아브라함에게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여전히 믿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불순종하며 넘어지던 아브라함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인내하시며 이끄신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얻게 된 믿음입니다. 결국 아브라함이 받은 복, 그리고 이제 우리에게 약속된 우리가 누리게 되는 이 복은 아브라함이 부자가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부자가 되는 것이나 땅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의 복은 이 모든 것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을 얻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불러내셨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셔서 결국에는 완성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의 복은 이런 신실하신 사랑의 하나님을 만나고 그 품 안에서 돌봄을 받으며 자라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0절에서는 이 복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이 놀랍고 아름다운 아브라함의 복으로 부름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우리에게 자기 자신을 선물로 지극히 큰 상급으로 내어주십니다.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의 돌보심과 인도하심, 사랑과 자비, 그 아름다움과 영광과 평안과 만족을 풍성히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이어서 15절부터 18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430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만일 그 유업이 율법에서 난 것이면 약속에서 난 것이 아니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풀어갑니다. 이는 쉽게 예를 들어 설명하겠다는 것입니다. 15절에서는 사람의 언약이라도 한번 정하고 나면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지 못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사람의 언약은 헬라 문화와 유대 문화 속에서 유언을 의미합니다. 그 당시 헬라인들과 유대인들은 한번 유언을 정해놓으면 그 누구도 없애거나 고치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런 사람의 유언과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은 430년 후에 모세에게 주어진 율법에 의해서 폐기되거나 변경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변경할 수 없는 이미 확정되고 결정된 유언에 의해서 상속을 받는 것은 상속자의 어떤 노력에 의한 것이 아닙니다. 그저 유언에 정해진 대로 약속의 근거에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것이 바로 이 유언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땅과 자손의 축복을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 땅은 가나안 땅을 의미하며 궁극적으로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 천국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자손은 이삭을 의미하며 더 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의미하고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바울 사도는 히브리어 문법에 근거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약속하실 때 자손들이라고 복수명사를 사용하지 않으시고 자손이라고 단수명사를 사용하신 것은 유일한 구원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약속이라고 설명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우리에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울은 약속과 율법을 구분합니다. 약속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을 말하고 율법은 그 이후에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약속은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에 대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고 율법은 우리가 행해야 하는 일에 대해 명령하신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율법을 구원의 방편으로 주셨다면 이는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셨다는 뜻이 되고 약속을 깨트리시는 거짓된 분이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시기 전에 이미 아브라함을 통해 약속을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얼마나 율법을 잘 지키는가를 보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약속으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시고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약속을 붙들고 믿음으로 나아가 약속된 축복을 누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자신의 행위로 하나님께 인정받으려 하지 않고 오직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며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들이 참된 구원과 축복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받을 만한 그 어떤 행동도 한 것이 없지만 오히려 하나님을 진노하게 할 만한 죄만 짓고 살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런 우리들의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받으시며 복을 베풀어 주십니다. 이 놀라운 은혜는 우리를 위해 우리를 대신해 저주를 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저주를 받을 만한 일을 결코 하지 않으셨고 오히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했으며 자신의 삶과 존재 전체를 하나님과 우리들을 위해 내어주셨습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하고 치욕스럽고 고통스러운 죽음을 죽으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버림받고 아버지 하나님께도 버림받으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와 저주를 받으셔서 율법의 모든 조항을 다 지키지 않으면 받게 되는 모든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시켜 주셨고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받아들여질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5장 17절부터 19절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그런즉 한 범죄로 많은 사람이 정죄에 이른 것 같이 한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아멘. 그러므로 믿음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선을 행하겠다는 결단이나 열심이 아니라 여전히 연약하고 게으르고 어리석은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며 인내하시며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고 의지하는 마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감사하고 그 영광스러운 부활과 승천을 보며 소망과 위로를 얻고 기쁨과 만족을 누리는 마음입니다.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이 믿음을 가지고 은혜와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